일단 류준열 배우님께 정중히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. 방금 답변에서 사적인 논란에 대한 개인적인 소회나 감상을 말씀하신 것 같은데 문제는 더 에이트쇼의 보도자료가 나가는 날이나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는 시점과 겹쳐 연일 터지는 바람에 작품 관련 소식이 묻히고 작품 홍보가 피해 직격탄을 맞았다는 점에 있는 것 같아요. 배성우님 말씀대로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들어간 작품이고 주연 배우의 이미지 타격이 시청 순위나 누적 시간 같은 결과 지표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주연 배우로서 지난 한 달간의 개인적인 대응이 적절했는지 또 주연 배우로서의 책임감에 대해 핀트를 맞춘 답변을 부디 듣고 싶습니다.
참 아마 류준열 씨가 그동안 생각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. 생각도 많고 고민도 많고 또 이 작품이 이제 또 곧 공개를 앞두고 있는 시점이라 거기에 대한 생각도 많았을 텐데 좀 짧게 어떤 마음이었는지. 예.
근데 뭐 답변이 아까랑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은 게 이제 그런 최선을 다했다라는 게 말씀드렸다시피 일일이 이 얘기를 제 입장을 다 얘기한다기보다는 침묵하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비판들은 제가 그냥 감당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제작 발표회다 보니까 이 개인적인 이야기를 이렇게 계속 얘기를 드리는 게 오히려 작품이나 우리 동료 스태프들 배우들에게 좀 피해가 드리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뭐 인터뷰를 하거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곳에서 좀 다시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그런 의미로 좀 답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또 기자님의 너른 이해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질의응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제 포토타임을 또 남겨놓고 있거든요.